끼노의 움직였던 성. 안녕 여러분, 끼노입니다. 어, 오늘은 추석 연휴인데요. 제가 평일에 알바를 하고 있는데 감사하게도 추석 당일에 쉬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본가에 놀러왔습니다. 아주 그냥 힐링 힐링한 하루를 보내고 갈 생각인데요. 힐링하면 뭐겠습니까 여러분? 맛 좋고 행복하고 배가 빵빵하게 많이 먹어야겠죠? 집밥을 아주 그냥 야무지게 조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고향에 못 가신 자취생 분들이나 또 집밥이 가끔씩 생각나시는 분들께 힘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빠 나오면 안 되지? <laughs> 싫어하네. 제가 아빠를 한 두 달 만에 봤는데 너무 반갑네요. 역시 집에 오면 이렇게 과자도 많고 먹을 게 이렇게 많네요. 추석이니까 떡들도 있고 여기 전들도 있고. 자, 일단 저 추석 때 되면 또 이거 식혜 할머니들이 만드신 거 한 잔 해 때려줘야 되거든요.
엄마가 하는 게 아니고 이모 할머니한테 받아오고 큰 집에서 받아왔다 해라.
엄마는 안 하시죠? 이거 오리지널 식혜.
그리고 어 직접 만드신.
어. 제 할머니, 이모 할머니께 받아온 식혜 한 잔.
지점은 안 많지만 마스크 좀 뺐어. 무슨 집에 오면 고정이고, 어? 제발 좀 그러지 마라.
형은 고정이고 돌리잖아요. 왜?
마스크도 안 하고 가만 앉아있잖아.
여러분, 절대 이건 싸우는 게 아니에요. 부산 사람이기 때문에.
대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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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하는 거.
<laughs> 그리고 또 송편 할머니 집에서 받아온 겁니다.
그냥 먹자. 잡채만 데울게.
음!
잡채도 그냥. 아니 그게 뭐냐면 밤 아니야.
밤!
그게 저게 콩인데, 그리고 뭐 하여튼 그런 콩을 삶아가지고 저걸 찌은 거야.
음!
이, 어, 어.
계피콩.
그래서 이 콩 맛이 난다 이가.
음! 음.
시골에 할머니 살아 계셨을 때도 할머니 이거 해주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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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우리 만들었다. 기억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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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앉아갖고 주희랑 니니까.
딱 먹고 식혜.
주희 밥 먹는 거
어우, 너무 맛있어.
멋있다. 같이 반은 내는 먹.
주희야, 나랑 같이 밥 먹을래? 다이어트 중이야? 다이어트 중 아니야? <laughs> 알았어. 어, 나중에 이것도 먹, 먹읍시다 우리. 초코브레이크.
얘한테
정말 이것도 맛있겠다. 밥 먹기 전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양파깡. 와, 진짜 자취집에는 과자를 안 사놓는데 못 사놓지.
안 샀네.
음, 나중에 먹어야지.
밑에서 아빠 밥 먹었다.
밥 안 먹나, 아빠? 아, 혼자 먹기 싫은데.
자꾸 먹이면 안 돼.
얼굴 너무 시커멓게 나오는데. 모자 때문에. 짠. 요거는 잡채고요. 저희 어머니가 한 건 아니에요. 요거는 튀김 전이고요. 요것도 저희 어머니가 하신 건 아니에요. 이거는 어묵국이고요. 여기 자취생 집에서는 볼 수 없는 깻잎 이렇게 묻혀놓은 거 저희 시골에서 들고 온 거고요. 여기 배추김치, 파김치. 본격적으로 행복하게 집밥을 한번 조져볼까? 일단 새우튀김부터.
미국 대선을 불과 한 달 남짓 남기고 정반대였고 토론은 마치 싸움 같았는데요.
말도 안 돼.
먼저 워싱턴 김홍규 현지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음, 음, 음. 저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 너무 맛있겠네.
진짜 진심. 빠지면 안 되는 잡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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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채 맛있어. 깻잎 딱 싸가지고. 음, 음, 고구마.
엄마 고구마도 있지?
음, 네, 고구마 좀 하고.
고구마 또 빠지면 서운하다 이거. 새우.
완전 서운하지. 이제 하게?
엄마 전구지까지 어 사놨는데.
<laughs> 음, 아, 너무 맛있다.
뭐 진호가 도와주겠지.
음,
그거 좋아하지? 그거 하려다가 내가 그냥 저거 웃기나.
음. 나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전 이런 걸 안 했어가지고 집에서 그게 없다.
제사를 안 지내면서.
음, 안녕. 지금 이 모자는 벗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저녁인데 머리가 개판이기 때문에. 요거는 떡입니다. 할머니 집에서 받아온 떡. 음, 음, 팥이 가득 들어있어요. 음, 완전 맛있는데? 양갱 같다, 양갱. 음, 팥이 이렇게 잘 자랄 이유야? 요거는 매실입니다. 요거는 포테토 칩. 와, 나 과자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어.
안 먹었나?
음, 이거 옛날에 발표하면 선생님들이 하나씩 줬었는데.
나도 안 먹었어.
짠! 또 집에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있네요.
어쩌라고 사놨죠.
와우, 센스쟁이. 다들 민트맛 좋아하시나요? 저 민트맛 극호인 사람이어가지고 엔초 민트는 처음 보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민트 맛이 너무 센데? 불화보는 맛 난다. 음. 아, 간식까지 너무 잘 먹었다. 음, 여러분, 저는 씻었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저는 가위가 되게 잘 눌리는 편이어가지고 잠을 항상 이렇게 자요. 무조건 눈 위에는 베개를 올리고 이불은 발끝까지 다 덮고 잔답니다. 그리고 배 이렇게 큰 베개가 있어서 저를 지켜줘야 해요. 가위를 참 잘 눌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안대를 끼시면 되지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안대는 너무 갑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눈 위를 이렇게 꾹 눌려주는 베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자고 내일도 부모님 집에 있을 건데 내일은 전이랑 그런 것도 만들 거고요. 맛있게 먹을 거니까 우리 내일 만나요. 그럼 저는 잘게요, 여러분. 잘 자요. 바이바이. 안녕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저 지금 집에서 너무 잘 자가지고 열 시간 정도 푹 자고 일어나가지고 지금은 오후입니다. 이제 또 맛있는 하루를 시작해봐야겠죠 여러분. 저희 어머니께서 여러가지 나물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이걸로 비빔밥을 얼른 해보도록 합시다. 야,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비빔밥은 이제 한번 비벼볼 거고요. 요거는 튀김들, 요거는 탕국입니다. 저희 집은 저희 할아버지께서 이 국을 좋아하셔가지고 항상 이 국을 먹었거든요. 탕국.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비벼볼까요? 요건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을 진짜 진짜
나 새우 먹으면 안 돼?
이것도 이거 국물 몇 숟갈 넣어줘야 되거든. 옆에는 제 동생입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자전거를 타러 가셨다가 타이어에 펑크가 나가지고 <laughs> 못 오고 계시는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밥이랑 호박을 좀 더 넣어야겠다. 그러게 말이야.
뭐하니? 저기 한 번에 저렇게 반토막 나는 경우는 잘 본 적이 없어.
아니 밥이 많잖아. 아 이게 비빔밥이 이래서 문제라니까. 고추장을 많이 넣은 것 같다. 그러면 밥을 더 넣고, 또 재료가 부족하잖아. 밥을 더 넣으니까. 그러면 재료를 더 넣어. 그럼 고추장 살짝 부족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돼지 등이 지름길이라니까.
그러면 와 맛있겠다. 제 사랑 비빔밥을 다 비볐고요. 얼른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계신가요? 아 하세요. 아 오늘 첫 끼가 비빔밥이라니 행복하군. 짠. 너무 맛있어.
맛없다고?
맛있어. 새우튀김. 땅콩 맛있다. 아 근데 비빔밥이 지금 너무 맛있다. 두부. 아이고 얼마만에 집밥이야.
응.
음.
무슨 춤이야?
피에스타.
아침 조식 출근할 때 여덟 시까지인데 그 노래 들으면서 출근했단 말이야. 근데 <laughs> 어, 어디서 그 노래를 들어도 그 느낌이 나.
안 좋은 추억이지.
아침에 지하철 타고 출근하던 그 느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못 듣겠더라.
오빠는 태훈 노래를 약간 추억 때문에 좋아하는 것 같아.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진짜 파도로 쿵쿵쿵쿵쿵 치는 작업들이 엄청 많았거든. 진짜 시끄러워. 음, 그러면 그때마다 태훈 노래 들었어. 그때 그 기억이 진짜 안 좋은 기억이긴 하거든 나한테. 철가루 마시면서.
근데 스트레스를 딱 들은, 듣는 순간 쿵쿵 쿵쿵쿵 쿵쿵쿵쿵 화가 나 왠지 아우 내 맘 깊숙이.
응.
그러면 막 머리 맴도는 날 쏘는 한마디에 둥땅 둥둥땅 둥둥땅땅 나 지금 미칠 것 같아. 오빠 진짜 어제 지하철 타고 오면서 무릎 듣다가 눈물 고였어. 아이유. 무릎에 베고 누우면 나 줄일 적.
미안, 안 들어봐서 몰라.
마지막. 음, 마지막까지 맛있어. 응, 시리얼 먹자.
아, 아, 아.
또 달달한 거 먹어줘야 되거든. 알지? 응. 잘 먹었습니다. 음. 포스트.
오빠 진짜 닮았다니까. 쿵푸팬더 아빠 그 만두 그거.
검색해봐야지. 쿵푸팬더 아빠. 이거? 말이 되냐고.
응, 말이 안 되긴 하지. 얘가 너무 귀엽지.
어머, 어머, 어머. 아! 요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 저는 우유를 싫어하기 때문에 조금만 부어야 돼요. 우와, 바로 바로 초록 색깔 된다.
초코색기 얘기하고 싶었는데 초록색 느낀 거 아니지?
음! 국물이 바로 갈색이 됐습니다. 초코우유가 된 것 같은데.
먹는데 어떤지요?
음, 완전 진짜 초코우유 말아먹은 것 같아.
오빠는 무슨 시리얼이 제일 좋아?
나 시리얼 안 좋아해. <laughs> 나는 밥, 밥이랑 면 좋아해. 요즘은 면이 더 좋아. 쌀국수 너무 맛있어. 초코우유 같아, 초코우유. 음, 와, 완전 초코우유. 시리얼 다 먹고 비비빅 먹을 거예요. 요거는 흑임자 맛이래요. 동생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아니, 딱 좋았어.
아, 진짜? 야, 그래서 좋아하는 거지 너.
아니야. 이거 나는 흑임자와 투게더보다 이게 더 좋아. 별로?
너무 맛있다. 떡이 엄청 매력적이야. 떡이 콕콕콕콕 박혀있어요. 음! 음! 음, 요즘 흑임자 진짜 너무 맛있어. 이제 우리 뭘 먹을까요, 여러분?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안뿡. 음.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들고 왔어요. 어, 어, 보석 십자수라고 합니다. 요거는 저희 동생이 팬인 엑소스. 약간 소스 이름 같지 않아? 엑소스.
엑소 소스 있는데.
엑소소스가 있어? 어디에? 에스엠에서 파는 거야? 어떡해?
<laughs> 그냥 있다고.
아, 있어. 약간 제가 손으로 만지작만지작하고 꼼짝꼼짝하고 디아이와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동생이 요거를 한번 해보지 않겠냐. 아, 그 제가 너무 못생겼죠?
요거를 한번 해보지 않겠냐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눈알이 빠지겠는데? 와 대박. 이거 그냥 콕 하고 끼우면 되는 거야. 붙여야 되는 거야?
여기 미안해. 접착이 여기 있어.
오! 진득진득해? 여기가 진득진득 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콕콕콕콕콕 붙이는 거라고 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콕 찍어서 여기 안에 채운 다음에 보석들을 이렇게 콕콕콕 집어가지고 여기 붙이는 건가 봅니다.
아,
이렇게 여기 붙인 걸로 이렇게 하면 탁 집혀요. 이렇게.
거꾸로 붙이면 가면 안 된다.
여기 색깔표가 있습니다. 동생이 좋아하는 엑소 노래를 한번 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왔다, 엄마.
어!
엄마, 잘 걸어오셨는가?
이거 찍어야 된다. 이거 찍어야 된다.
걸어가지고 피곤해 죽겠네. 힘들어 죽겠는데.
아니 바퀴가 왜 터지냐고?
통하지 않다, 이거지?
그러고 설거지 안 하나? 엄마 지금 돼야 되는데 지금.
아. 어, 여러분 당이 떨어지기 때문에 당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싸만코.
누구 보면 한.
자, 이거 꼬리 먹을래?
어.
어? 야, 이 친구 떡진 거다. 음, 날씨 너무 좋다. K가 몇 번이지? 십육 번. 내가 십육 번 불렀을 때 이 보석들이 네? 하고 튀어나왔으면 좋겠다. 십육 번 네! 음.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해가고 있습니다. 여기만 붙이면 돼요. 너무 힐링이다.
그래? 다행이네.
그래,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진짜 좀 먹을게.
야, 네가 수지해라.
싫어.
어떤 너무
가짠다, 진짜.
슬펐어. 짠! 여러분 드디어 전을 굽고 있습니다. 전. 전전전. 저 십자수는 아직 좀 덜 됐고 먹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지금은 생선전을 굽고 있습니다. 엄마와 저는 환상의 콤, 콤보가 아니고 뭐라 뭐지?
콤비.
콤비 콤비. 또 맛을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뜨거워.
되게 어때? 안 되지?
음, 엄마.
네.
음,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먹어봐, 먹어봐. 아빠도 하나 갖다 줘야겠다. 배달 갑니다. 아빠 이거 하나 드셔보시. 음. 지글지글.
뭘 해도 새우 맛있다. 다 쑥 하고 싶은데
드디어 새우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해가지고 하는 것도 나중에 되었어. 엄마가 이거는 그냥 해줄게 다. 그거는 있어? 좀 가만히
아, 뜨거워라.
응, 빼, 빼.
음, 엄마 이거 맛있는데? 이거 바삭바삭해. 바로 하니까 너무 맛있다. 그리고 고구마 튀김까지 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 맛있겠죠? 짠! 저희 찌짐도 할 거랍니다. 와우, 너무 더워요 여러분. 드디어 전 다 구웠고요. 생선전, 호박전, 새우튀김, 여기 고구마 튀김도 했고요.
야, 누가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전도 했답니다. 그리고 치킨도 시켰어요. 후다다닥 해버렸습니다. 호박전.
오빠하고 같이 먹어.
음, 호박전 대박. 호박전 나 너무 좋아해. 음. 저희는 전을 다 부치고 치킨을 시키고, 치킨하면 맥주가 있어야 되잖아요. 맥주를 사러 편의점에 가고 있답니다. 완벽하게 먹어줘야 하거든요. 엄마와 함께 가고 있답니다. 어, 왜 이렇게 못생겼지? 너무 많이 부었다.
살찐 게 아니고? 어, 기가 찬다.
부은 거야. 쌀쌀하다. 보름달 보면서 소원, 소원 빌어야 되나?
어, 소금 비는 거.
보름달이 없는다? 시원하다. 음. 드디어 저녁밥을 먹습니다.
한 오십 분 되나?
짠!
그지?
저희의 추석 맛있는 저녁 만찬입니다.
먹기 몰라도.
저희가 한 전이고요. 여기는 비에이치에서 시킨 골드킹 그리고 후라이드 양념 반반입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어, 전이 그게 됐다.
오호호, 테라 맥주컵이네. 맥주 한잔 할까요 우리?
그래도 건강하게, 화목하게 한다.
짠! 건강하게 잘 먹겠습니다.
엄마 이거 무슨 머리 나오는데 머리카락 좀 쳐가지고.
음.
이 이분 담을 때 참.
아오, 맥주는 테라입니다.
전에도 있었.
오, 짠!
셋이죠.
골드킹에 찍어 먹기 위해 뿌링뿌링 소스도 시켰습니다. 야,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네, 간장.
맛있지? 이거 요거트 소스거든? 찍어서 먹어봐봐.
어, 근데 소스 찍는 거 싫어.
아, 소스 싫어?
음,
일단 나는 짠. 맛있지?
그,
와, 완전 푸짐하네. 이거는 골드킹입니다.
맛이라는 또 빨리. 마늘도 안 넣으면서 맛을 내기 어려워.
응? 아빠 이거 먹어봐. 간장치킨.
나 아직 성인이 안 되는 기분이야.
아치간데.
음, 맛있다. 이거 생선전 밥에 전에 깻잎 올려가지고. 음? 짠. 치킨 골드킹을 여기 푹 찍어가지고.
내 비벼 먹어라.
음.
배고프지?
아우, 아, 맥주 진짜 맛있다. 요건 찌짐. 음. 음.
진짜 비비큐 맛 나는데?
진짜? 줘봐. 음, 살짝. 음, 맞네. 비비큐 맛 나네.
갈라는 게 좋지.
음, 고구마.
어, 네, 응.
배부르다. 배 안 부르나? 우리 집엔 아무도 닭다리를 안 좋아하잖아.
아빠도 안 좋아.
맞지 아빠? 뭐. 뒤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바뀐 허벅지 살인가?
그냥 먹는 거야.
뼈 요만하게 나오는 거 있거든. 아, 내일 다시 이제 또 좋겠다. 헬로 카봇, 또봇 V, 바쿠간, 또 복스, 뭐 또 곤충이야.
그래.
고고 다이노, 타요, 뽀로로, 신비의 아파트, 시크릿 쥬쥬, 미미. 그 시크릿 쥬쥬 안에서도 거기 안에 구두까지 착착착 들어가 있다. 그러면 있잖아, 거기 포함되어 있는 유리구두를 하나 잃어버렸대. 그래서 유리구두 하나는 별개로 안 팔아요 막 이러거든. 그럼 어? 근데 그런 사람들이 계속 할머니들이 어 유리구두 한 장만 잃어버렸는데 한 장 빼주면 안 돼요 막 이러면서.
애들이 이렇게 그 애, 애기들이 이제
카봇이 진짜 대박인 게 카봇 안에 뭐 카봇 프라임, 카봇 쿵, 카봇 비쿵 있는데 쿵이 뭐냐면 약간 주이쿵, 진호쿵, 영화쿵, 현금쿵 약간 요런 느낌이야. <laughs> 비쿵 안에 그게 다 있고 쿵 안에 그게 다 있고 프라임 안에 그게 다 있어. 근데 이름을 말한다 말 꽃가시는 어디 있어요? 약간 요런 식으로 얘기해. 그러면 모르잖아. 쿵 꽃가신인가 비쿵 꽃가신인가. 그리고 그 로봇이 다섯 개가 있는데 그게 합치면 펜타스톰이 된대. 프라임 X 막 이렇게 적혀있는 것만 펜타스톰으로 합체되고 경찰차, 구급차 이런 건 합체가 안 된대. 와, 뭐 터지잖아. 모르잖아.
파라사크?
음. 설거지 다 하고 밥 다 먹고 왔고요. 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음.
배랑 샤인머스켓. 아. 아 무슨 일이냐고. 음.
진짜 못생겨.
야, 완전 맛있는데 샤인머스켓? 아 맞네, 망고 맛 나네. 음. 이거 뭐예요? 뭐야 이거? 배 너무 큼. 내 배보다 큼.
엄마 언니가 들었어?
<laughs>
들었어?
음, 아 이번엔 너무 많이 먹는데? 음, 이거 완전 맛있다. 네가 해줄 때마다 내가 얼굴을 바꿀게.
아.
그냥 가려버리는 거야? <laughs> 우리 다시 보석 십자수를 해봅시다. 드디어 보석 십자수를 완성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
어, 수고했어. 진짜 이 맛에 사는 것 같아요. 완전 대박, 완전 반짝반짝.
동생이 하나 더 뜯었거든요, 보석 십자수를. 근데 여기 이렇게 보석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보석 받침대고요. 이거는 보석 콕콕콕 찝는 거. 제가 디즈니 되게 좋아하는데 관련된 친구들 보석 십자수를 하고 싶네요. 이거 되게 아무 생각 없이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완전 힐링 힐링. 안녕 여러분. 제가 어제 그렇게 후식을 먹고 잠이 들어버리는 바람에 오늘은 그 다음날 아침입니다. 어제 하루 너무 푹 잘 쉬었고 오늘은 다시 일을 하러 가야 되는데요. 제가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속이 좀 안 좋은 거예요. 근데 동생과 엄마께서 아침 일찍 잡채를 해주셨답니다. 그냥 이거 맛을 안 볼 수가 없거든요. 짠. 여기 잡채고요. 아, 아무것도 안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아, 안 되겠네. 맛있다. 음. 음.
우리 엄마도 신기하던데.
끝. <laughs> 전 너무 잘 쉬고 너무 잘 먹었고요. 다들 추석은 잘 보내셨나요? 우리 재충전 잘했으니까 또 열심히 살아봅시다. 안녕. 고마워요. 잘 쉬다 갑니다, 어머니. 음.